안녕하세요. 저희 7조 베스트빈 발표를 하게 된 산업심리학과 원선문입니다. 발표는 보시는 순서와 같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베스트빈은 최고라는 뜻의 베스트와 원두라는 뜻의 빈이 합쳐져서 최고급 원두를 사용하여 로스팅의 명인이 만들어낸 커피로 진한 에스프레소의 맛과 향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정직하고 투명한 진정한 프랜차이즈 사업을 경영의 근간으로 하고 있고요. 매장은 편안한 카페 형태와 그냥 to go 형식의 테이크아웃 형태가 있습니다. 보시는 거는 베스트빈의 주요 메뉴와 가격이고요. 저희가 선정한 상봉점의 매장 사진입니다. 저희가 사장님과의 직접 인터뷰를 통해 얻은 자료입니다. 하루 알바생은 평일과 주말에 한 명씩 있고 하루 매출은 8만 원에서 31만 원 선으로 평균 16만 원 정도 됐습니다. 그리고 매출이 가장 높은 때는 평일의 점심시간과 토요일이었고요. 사장님의 가장 큰 고민은 이제 매출이 오르지 않아서 실제 가게를 정리하실까 생각 중이시라고 해요. 그래서 저희 조는 매출이 떨어지는 것의 자료를 찾기 위해서 제품별 매출 현황과 월별 매출 현황을 2011년 10월부터 2013년 10월까지 데이터를 모았습니다. 그래서 2011년 10월부터 2012년 9월까지를 전년도, 2012년 10월부터 2013년 10월까지를 금년으로 나눴습니다. 보시는 거는 저희가 수집한 원시 데이터를 조금 정리한 거고요. 저희가 어떤 메뉴가 가장 잘 팔리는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이렇게 차트를 만들었는데 보시면 아메리카노밖에 안 팔려요. 원래 카페에 아메리카노가 제일 많이 팔리긴 하는데 이게 좀 너무 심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팔리는 메뉴만 계속 팔리고 안 팔리는 걸 계속 안 팔리는 이거 그대로 보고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카페 특성상 안 팔린다고 남들 다 파는 메뉴를 안 팔 수도 없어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제시한 해결 방안이 요일별 음료 할인입니다. 이제 고객들이 많이 알고 있는 맛만 사고 그러는데 저희가 손님들이 맛이 없어서 커피를 안 사는 게 아니라 어떤 맛인지를 몰라서 안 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다른 음료를 좀 권장하고자 이렇게 요일별 음료 할인이라는 아이디어를 생각하게 됐고요. 보시는 메뉴는 아까 그 파레토 차트에서 좀 안 팔리는 메뉴들 위주로 골고루 섞은 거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문제로는 전체적인 매출 부진이에요. 지금 차트를 보시면 오른쪽으로 기운 좀 쇠퇴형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내놓은 해결 방안이 영수증 할인이에요. 그 카페 위쪽에 식당들이 있고 병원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그 식당이랑 병원 영수증을 가져오시면 음료를 한 10% 정도 할인해주는 방법을 생각했고요. 아까 파레토 차트 보시면 아메리카노만 너무 많이 팔려서 다른 어떤 거에 중점을 둬야 할지, 매출을 증가하는데 어디에 중점을 둬야 할지 파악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전체적인 매출 증대를 위해서는 어떤 특정한 품목 위주로 나가는 것보다는 고객을 일단 유치하는 게 우선시 되어야 할 것 같아서 이런 방안을 생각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매장이 워낙에 손님이 없어서 이런 행사를 한다고 해도 사람들이 모를 수 있기 때문에 적극적인 홍보가 필요할 것 같고요. 세 번째 문제점으로는 중장년층을 위한 배려 부족입니다. 이 카페를 이용하는 주요 고객이 중장년층인데 이 사람들에 대한 배려가 좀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메뉴판 글씨가 잘 안 보이는 메뉴판과 메뉴에 대한 정보가 없어서 그냥 제일 저렴한 에스프레소를 시키는 고객님들이 많다고 하세요. 그래서 이거는 거기 있는 메뉴판이고요. 그래서 저희가 제시한 해결 방안이 메뉴에 대한 소개입니다. 메뉴에 대한 소개를 매대 앞쪽과 매장 곳곳에 부착해 놓으면 손님들이 이제 커피에 대한 정보를 얻기도 쉽고 메뉴에 대해 일일이 물어볼 때마다 대답하는 아르바이트생들의 수고도 덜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번째 문제점은 이제 아르바이트생들과의 인터뷰를 통해 알게 된 건데 단골 손님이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생각한 게 이제 쿠폰 발행이라는 방법이었고요. 보시는 쿠폰의 이미지는 지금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저희가 임의로 아이디어를 내서 만들어 본 겁니다. 그리고 저희가 제시한 해결 방안을 통해 기대되는 효과를 정리한 슬라이드입니다. 저희 조가 가지는 한계점은 이제 병원 때문에 오시는 손님이 많은데 10%나 할인을 해주게 되면 그게 오히려 좀 적자를 유발시킬 수 있다는 것과 요일별 할인 행사도 같이 진행하는데 이제 음료의 할인이 너무 많은 것 같아서 사장님이 조금 부담스러워 하셨다는 거고요. 저희 조원들의 역할 분담입니다. 혹시 질문 있으신 분 있으세요?
저기 할인할 때 메뉴 선정을 어떻게 했어요?
네. 어떤 할인 말씀이세요?
그러니까 품별, 요일별 메뉴 할인.
아, 그게 이제 매출이 좀 적은 그러니까 잘 안 팔리는 거 있잖아요.
무조건 안 팔리는 거 위주로?
덜 팔리는, 네. 좀 <laughs> 골고루 섞었어요.
안 팔리는 건 이유가 있지 않을까?
아, 근데 좀 그러니까 비싸거나 그러면은 안 사 먹으니까.
오케이, 그 다음에 아까 홍보 방안, 홍보를 적극적으로 한다고 그랬는데 뭐 다른 구체적인 홍보 방안에 대해서는 있어요?
네. 저희가 일단 생각한 거는 요즘 매장 밖에 보면은 칠판 같은데 마카로 막 써놓는 거 있잖아요. 그래서 뭐 오늘의 메뉴로 해서 뭐 홍차 라떼 얼마 할인해서 얼마에 준다. 이런 식으로 매장 밖에 설치하는 설치물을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저기 요게 개인
네. 아, 그러니까 프랜차이즈는 프랜차이즈인데 이게 본사에서 터치가 그렇게 심한 게 아니라서요.
아니, 그 본사 지원은 없어요?
네, 그냥 개인.
아, 그러니까 본사에서 아무것도 안 해줘.
아, 그러니까 해주기는 해주는데 이렇게 할인하는 거에 대해서 큰 터치가 없어서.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